종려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 상담할 때 딜 종려를 진짜 항상 극혐했었잖아요. 이게 메타가 몬스터들 공격력을 엄청 높게 만들어서 종려 쉴드까지 그냥 녹여버릴 정도로 세게 나오는 그런 메타로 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감로에다 천암, 채채 달고 무기는 페보가 제일 좋은데 페보 안 낄 거면 흑술 껴도 상관은 없다. 제가 항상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호마 종려 이런 거 들고 오면 맨날 뭐라 했잖아 내가. 채채채 하라고. 이게 지금 나비아 파티 여기에서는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뭐 요이미야, 클레, 호드도 그렇고 아니면 리니 막 이런 거 쓸 때 이런 쉴드가 중요한 캐릭터들 사용할 때는 종려가 무조건 채 세팅해서 쉴드 빡세게 두르는 게 좋은데, 이 나비아 파티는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아. 한 명의 메인 캐릭터가 그냥 필드에 서서 계속 때리는 그런 조합도 아니고, 나비아를 on-field 메인 딜러로 돌려도 나비아가 평타를 치긴 치는데 프리 히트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뭐 요이미야 같은 캐릭터처럼 얘는 이제 뒤쪽에 개수가 다 몰려있으니까 4타랑 5타 이거를 무조건 쳐야 되잖아요. 그래야 딜이 박히니까. 근데 나비아 조합은 그런 것도 아니어서 이 나비아 파티에서는 종려가 딜 세팅하는 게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다 플러스로 결정화를 사용하는 조합이다 보니까 결정 조각 주워 먹으면 쉴드가 계속 만들어지니까 그 쉴드도 약간씩이지만 보충을 해줘. 그러니까 이 나비아 파티 조합은 너무 빡빡하게 쉴드 챙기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종려가 딜 세팅하면서 천성 서브 딜 역할? 원래 일반적인 조합 같은 경우에는 종려 쓴다고 해도 천성 쓰면 그 시간 자체가 손해다 보니까 천성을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이 조합은 나비아 결정화를 좀 빨리빨리 일으키기 위해서 몬스터들을 최대한 암주 근처에 묶어놔야 돼. 그래야 결정화가 좀 빨리빨리 터지는 느낌인데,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내가 끌고 오는 것만으로는 요즘 몬스터들이 막 날아다니고 뛰어다니고 이러니까 원하는 대로 컨트롤이 잘 안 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천성을 쓰는 게 좀 의미가 생긴 것 같아. 몬스터들이 암주 근처에 좀 모여있다 하면 그냥 바로 천성 떨어뜨려서 여기다가 묶어놓는 역할. 천성을 쓰는데 의미가 좀 생겼고, 쉴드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조합 자체가 딜이 보충되면 좋고, 그래서 이제는 진짜 좀 딜 세팅하는 종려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나비아 조합에서는. 다른 조합에서는 아니에요. 나비아 조합에서 종려를 쓸 때는 그렇다는 거고. 한번 때려볼까? 푸종배로 종려 딜 한번 봐볼까? 무기를 한번 호마 줘볼게요. 무기 호마 주고 지금 세팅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67.6에 191.5에 142.7. 공바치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채채치 해도 상관없고, 근데 채채치보다 그냥 전 아예 진짜 딜 세팅을 생각하는 거라서 채바치 쓰는 게 어떨까 싶긴 해요. 채바치나 공바치로 아예 그냥 서브 딜 느낌으로 이렇게 채바치로 해볼게요. 채바치로 종려 2 쓰고 푸리나 2Q, 나비아 Q, 100Q, 종려공. 와, <laughs> 아니 천성딜 17만 뜨는데? 이건 진짜 할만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풀이나 베넷 받으면 천성딜 27만이 뜨네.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면 진짜 의미가 있다니까. 네, 채바치. 지금 호마 들고 있는데 체력이 엄청 낮은 것도 아니죠? 여기에서 이제 공바치가 되면 더 세질 거고.
차는 나중을 위해 남겨두죠.
발포! 바위 원석이다! 반짝이는 순간! 총 공격을 시작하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차는 나중을 위해 남겨두죠.
난공.
계속 공격해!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총 공격을 시작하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방금 얘기했지만 뭐 푸야 조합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웬만하면 푸리나랑 야란은 다들 잘 키워놨으니까 잘 키워놓은 사람들은 종려가 반함 껴가지고 푸리나랑 야란한테 버프 넣어주는 게 DPS 상으로는 더 좋을 수도 있는데, 푸종배 이런 거 쓰는 사람들 있죠. 푸종배 대체로 요즘 많이 쓰잖아. 이런 조합에서는 종려가 그냥 딜 세팅 달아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한 방 빵 터트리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확실히 종려 딜 세팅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원래 조합들에서는 제가 딜 세팅을 무슨 상황에서든 안 좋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냥. 근데 이제는 무조건 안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 상황에 따라서 해도 될 것 같다. 그 정도로 올라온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 많았잖아. 제가 진짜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기어코 꾸역꾸역 딜 세팅 해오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천암 반함이 그러니까 웬만하면 좋을 거예요. 웬만하면 좋은데 절연하면 이제 종려 딜이 올라가는 거고, 제가 절연 끼고 있는 거는 종려 천성딜 보려고. 그럼 성유물 선택지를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냐면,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절연 파밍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절연 남아도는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은 그냥 절연 써가지고 채바치를 하든 공바치를 하든 아니면 뭐 채채채 해도 되고 다 가능하니까. 그다음 이제 그래도 파티 버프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이제 왕실, 천암, 반함 이렇게 쓸 수 있을 텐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왕실이 괜찮아 보여요. 왕실이 이제 원소 폭발로 발동되는 거고 2세트 효과가 심지어 또 원폭 피해잖아요. 원폭 피증이니까 딜 세팅을 생각하면 얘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왕실이랑 반함은 어떻게 고르냐? 그쵸. 근데 베넷이 만약에 파티에 들어있으면 왕실은 중첩이 안 되니까 둘 중에 한 명이 왕실을 빼야겠죠. 베넷이 소녀 들면 되지. 나프 종배할 때 종려 왕실, 소녀 베넷 이렇게 가면 자해량 커버도 가능해지고 종려 딜도 가능해지고, 이거 진짜 괜찮은데. 근데 물론 이제 소녀 베넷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진 않겠지만 만약에 된다고 하면 왕실 종류의 소녀 베넷, 아, 이거는 그냥 할 수 있는 사람들 해봐라. 굳이 바꿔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종려가 애정이어서 딜 세팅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서. 아무튼 그래서 왕실 같은 경우에는 파티에 공퍼 캐릭 많아서 성유물로 공퍼효율 보기 좋을 때, 제가 강추하는 나비아 라이덴 종려 베넷 이런 조합 사용할 때나 나비아 리니 종려 베넷 공퍼가 의미가 있을 때, 이럴 때 왕실 쓰면 괜찮을 것 같고, 반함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푸리나가 풀돌이라 푸리나 야란 종려 이런 게 가능하다. 원소 서브딜 2개 들어가는 조합.
나피미종? 요런 식으로 가져갈 때는 반함을 쓰는 게 확실히 더 이득일 거고, 나피미종 한번 해볼까? 괜찮아 보이는데?
난공불락.
계속 공격해! 형상을 남기리. 칭령, 윤, 탄재의 이름으로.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윤령, 주술.
아가씨의 뜻.
조심해!
종려 왕실 딜 세팅, 베넷 소녀. 나프종배의 고점을 생각하면서 편의성의 단점까지 극복할 수 있는 종려 왕실에다가 왕실 딜 세팅, 베넷 소녀. 요렇게 소녀 세트요? 저 있죠? 있을걸요? 체력도 32,600 맞췄고 치확 88에 치피 170, 원충은 뭐 요정도. 체력도 33,000이고 이 정도면 실전인 것 같아요. 그다음 베넷도 소녀 4 맞췄고요. 소녀 4로 체력 29,000에 44에 147에 치유 보너스 50에 원충 310. <laughs> 진짜 극종결이네. 극종결 찍어버렸습니다. 일단 똑같이 굴려볼게요. 종려, 나비아, 푸리나, 베넷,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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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 아, 종려 안 했다. 아. 나비아 Q, 푸리나 EQ, 베넷, 종려, 빵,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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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근데 확실히 자해 커버가 좀 된다. 그죠? 나비아가 피가 거의 풀피로 유지가 되는데 계속? 힐 틱 얼마나 들어가지? 한번 힐 틱만 볼게요. 딜도 지금 잘 들어간 것 같고 방금 나비아 딜 30만 떴거든요? 8500 된다. 8500. 아, 살짝 부족해. 아, 진짜. 이게 딱 지금 원충시계를 채시계로 바꾸면 충분히 만 넘기겠다. 그죠? 이게 살짝 애매하네. 만을 넘겨야 되는 이유가 있네 진짜. 만을 넘기면 거의 80%에서 90% 사이까지 올라가겠다. 1틱만으로도. 진짜 충분히 실전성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치약 터졌는데도 아까 17만 떴는데, 그죠? 바운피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러니까 바운피를 껴야 돼. 이게 진짜 제대로 딜 세팅을 하려면. 결론적으로 세팅 정리하면 종려가 딜무기 들고 왕실 채바치하고 베넷이 소녀 들고 체력 또는 원충하고 체력 치유 보너스. 종려한테 딜 세팅을 해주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제발 성유물 프리셋 좀 내줘 진짜. 아, 맨날 이렇게 다 한 번 할 때마다 갈아엎어야 되고 갈아엎어야 되고 진짜 누구누구 거 뺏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큰일 났네. 이게 제일 고역이야 진짜. 한 번 하고 성유물 바꾸고 한 번 하고 성유물 바꾸고.